아이는 스스로 재능을 키워갑니다.
재능교육.
하나금융그룹은 지금 작전 회의 중. 맞벌이 부부 행복하기 금융연합 작전. 하나금융그룹.
이 땅이 끝나는 곳에서 뭉게구 푸른 하늘과 사랑에 빠지다. 저 푸른 하늘, 푸른 하늘, 푸른 에너지. 한국수력원자력.
새들의 길, 강의 길, 바람의 길, 그리고 나에겐 나의 길. 세상의 길을 여는 기술 아이나비.
10억을 받았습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도와주면서 남편과의 약속이라고 했던 이 사람. 이젠 우리 가족의 라이프 플래너입니다.
변하지 않는 푸른 약속, 푸르덴셜 생명.
다숲은 언제나 숲속의 아침을 드리고 싶어요.
아침.
소장님.
숲에서 이 아침을 맞던 생각이 나서.
다숲은 자연을 사랑합니다.
다숲.
나는 춤을 추는 게 아니다. 대한민국 1등이 세계 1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.
대한민국 1등을 넘어 KB국민은행. 착하게 잘 커줘서 엄만 고마워.
가르쳐주세요. 이끌어주세요. 엄마 사랑해.
기탄 고마워.
엄마는 가장 좋은 선생님입니다.
믿고 있나요 우리의 꿈을? 우리의 믿음이 커질수록 세계로 미래로 나아갑니다.
큰데 믿을 신 대신증권.
밥솥은 열의 기술이야. 전면 딤플로 한 번, 서라운드 IH로 또 한 번, 열 전도율을 확.
열을 알아야 밥을 한다. 웅진 쿠첸밥솥.
뭐가 중요하다고? 그래, 열.
올리브와 치킨이 만나 기분이 좋아. 맛도
BBQ는 엄마를 닮아갑니다.
맛도 건강도 한 번에 챙겨야죠.
BBQ.
안녕. 안녕하세요.
아이가 걱정된다고 온종일 함께 다닐 순 없죠.
아저씨.
아이의 위치를 알려주니까 마음이 놓여요. I love you 금 KTF.
앞만 보고 달려온 나를 뒤돌아보게 하는 후배가 있습니다.
NBU 소나타.
나영씨.
지씨!
아, 여긴데. 왜?
오! 이 근처에서 제일 맛있는 집이래. 손을 잡고.
Colorful Days.
네이트.
어? 여기가 어디야? 모르겠는데.